추석이나 설날 때 차 타고 할머니 집 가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뒷자리에서 계속 머리에 대고 물구나무 서기 하는 헤드 프리즈가 있어요.
<laughs>
차 뒷자리에서.
진짜요?
<laughs> 그거를 계속 연습을 한 거예요. 또 시트도 폭신폭신하고 머리도 안 아프고 등도 받쳐주니까.
어. 음. 음.
차 타는 한 시간 내내 그러고 있으니까 아버지가 화가 너무 많이 나신 거죠.
어머. <laughs> 얼마나 헤드스핀을 하셨으면 차 뒷자, 아니 차가 어, 혹시 뭐 스타렉스 같은 차였어요?
그냥 승용차.
아니 그럴 만도 하세요.
<laughs> 브레이크 밟을 때마다 애가 막 떨어져요, 이렇게. <laughs>
<laughs> 그래도 계속 헤드스핀을 하고 계시는. 아, 너무 웃기다.
보고 듣는 사람책 도서관. 아니면말고.
여러분, 오늘 모실 분 정말 특이하신 분입니다. 전 울산 아이돌, 현 댄스 스튜디오의 부원장, 무한 긍정 에너지를 가진 Dance is my life 하우석 사람책의 이야기를 들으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내 이름은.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 울산에서 하이라이트 댄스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댄서 하우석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우성님이랑 저랑 사실 학교 동문이거든요.
음, 네.
우성님은 저를 모르시지만 저는 <laughs> 알고 있었는데 저희가 전공이 국어국문학과잖아요.
네. 네.
어떻게 하다가 춤을 추게 되셨어요?
제일 오래된 기억을 찾아보면은 제 첫 기억이 유치원 때 소풍 가서 선생님들이 노래를 틀어주면 신나게 개다리춤을 추는 그 기억부터 시작이 돼요.
네. <laughs> 어머머머.
그게 제 첫 기억이에요.
오.
근데 선생님이 잘한다고 박수 쳐주면 다리를 미친 듯이 더 열심히 흔들었거든요. 그때부터 뭐 뭐를 좋아한다 싫어한다 인지가 생기기 전부터 계속 춤을 췄던 것 같아요.
네. 아. 음.
약간 관심 받는 거 좋아했었나 봐요.
어. 아. <laughs> 음.
그러고 누나들도 춤을 엄청 좋아해서 그때는 하둘이라고 아실까요?
어. 알죠. 그 캠.
아, 어, 캠!
네.
캠에서 누나들이 방에서 춤을 추는 영상을 찍는데 옆에서 보고 있다가 저도 너무 계속 추고 싶은 거예요, 같이.
<laughs>
거긴 정해진 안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네.
냅다 들어가가지고 혼자 막 막춤을 추는데 누나가 처음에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그만해 하다가 계속 하다 보니까 뒤통수 한 대 세게 팍 맞고.
음.
<laughs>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왠지 모르겠는데 계속 춤에 관심이 가더라고요.
어.
춤추는 사람들이 너무 멋있어 보이고 춤을 추면 따라 해보고도 싶고, 그때 당시에 제일 유행했던 게 비보이였어요.
음. 네. 아, 맞아.
그래서 초등학교 때 혼자 막 집에서 막 물구나무서기 연습하고 티비에 나오는 형들, 뭐 컴퓨터에 나오는 형들 따라하고 이렇게 이렇게 혼자 연습을 했었는데, 그러고 중학교를 딱 올라가니까 비보이 동아리가 있는 거예요.
음. 오, 네.
중학교에 들어가게 됐죠. 딱 그때 조금 제가 연습을 해온 상태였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네. 네.
형들한테 딱 보여줬죠. 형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오.
약간 그 칭찬의 맛?
아.
칭찬의 맛에 빠져가지고 그때부터 춤을 그냥 자연스럽게 계속 추게 된 것 같아요.
그럼 약간 떡잎부터 남달랐네요.
아, 그럴 수도 있죠.
<laughs>
네.
아, 저는 어렸을 때 유치원에서 춤추라고 하면 너무 싫어서 울었거든요.
<laughs> 그래. 아,
너무 춤을 너무 못 추는 걸 잘 알거든요.
아.
혹시 부모님께서도 춤을 잘 추세요?
어, 네.
네.
어머니가 무용 전공하셨어가지고, 네.
아, 어쩐지 다르더라.
아, <laughs> 네.
아, 이게 진짜 유전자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네, 확실히.
맞아요, 맞아요.
네.
제가 알기로는 춤에 대한 꿈이 있었고 비보잉을 하면서 조금 더 춤을 열심히 하게 되었지만 부모님께서 반대를 하셔서 춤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이렇게 빠지지는 못했다라고 들었는데 맞을까요?
네. 아, 네, 맞아요.
음,
반대를 하신 이유도 웃기긴 한데, 제가 춤에 너무 빠져 있으니까 추석이나 설날 때 차 타고 할머니 집 가잖아요.
네. 네.
그럼 제가 뒷자리에서 계속 머리에 대고 물구나무 서기 하는 헤드 프리즈가 있어요.
<laughs>
차 뒷자리에서.
진짜요?
<laughs> 그거를 계속 연습을 한 거예요. 또 시트도 폭신폭신하고 머리도 안 아프고 등도 받쳐주니까.
어. 음, 음.
차 타는 한 시간 내내 그러고 있으니까 아버지가 화가 너무 많이 나신 거죠.
어머. <laughs> 얼마나 헤드스핀을 하셨으면 차 뒷자, 아니 차가 어, 혹시 뭐 스타렉스 같은 차였어요?
그냥 승용차.
아니 그럴 만도 하세요.
<laughs> 브레이크 밟을 때마다 애가 막 떨어져요, 이렇게. <laughs>
<laughs> 그래도 계속 헤드스핀을 하고 계시는. 아, 너무 웃기다. <laughs> 음.
그래도 애가 공부도 해야 되는데 공부는 안 하고 춤만 추고 있으니까 그 계기로 하지 마!
어.
라고 명절 때 갔다 오고 나서 아버지가 그냥 그때 그냥 잠시 화나서 하신 말씀이겠지 라고 생각을 했다가 진짜 춤을 추니까 진짜 너무 싫어하시는 거예요.
네. 어.
그래가지고 아, 진짜 하지 말라는 얘기셨구나 라고 깨닫고 그때부터 몰래 추기 시작했어요.
아. 음. 몰래 어떻게 주셨어요?
학원 간다 하고 연습하러 가고 나가기는 했는데 중요한 공연 같은 거 있으면은 아, 선생님 저 이때 집안에 일이 있어서 못 나갈 것 같습니다 <laughs> 이러고 그러다가도 또 많이 걸렸어요.
아. 국영수 학원 안 나가고? 네. 음.
한 중학교 때까지는 계속 안 걸리고 있다가 고등학교 때 저희 인문계 고등학교를 나왔거든요.
네. 네.
그때는 방학 때도 저희가 학교를 갔어야 됐어요.
맞아, 맞아.
근데 방학 때 공연도 많고 팀 형들이랑 노는 것도 재밌고 그래서 방학 때 학교를 안 나가고 계속 연습실 나가다가 담임 선생님이 전화를 하신 거예요, 아버지한테.
음. 어머. 아버지한테 다이렉트로요? 음.
아, 그때 집안이 뒤집어졌어요.
비밀로 하고 있었는데.
아, 고등학교 올라가서 댄스 동아리를 제가 만들었거든요.
음.
그 얘기를 하신 거예요. 제가 그 학교 댄스 동아리 장이다. 안 그래도 제가 이때까지 춤을 안 추고 있다고 생각을 하셨는데 아버지는 내가 학교 가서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댄스 동아리까지 만들고 학교도 안 나가고 지금 연습실 가고 막 그러고 있으니까 너무 화가 나신 거죠.
음. 어. 음.
또 많이 혼나고 해도 계속 춤췄어요.
어, 대단하시다.
네, <laughs> 울면서 갔어요, 연습실.
동아리 외로도 외부에서 팀 활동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거기는 어떻게 하다가 들어가게 되신 거예요?
네네. 네네네네. 본격적으로 팀 활동을 시작한 거는 스물한 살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팀 이름이 어나컬크루라는 팀이에요.
아, 네.
활동 취지가 예술하는 친구들 모아서 공연도 하고 버스킹을 하고 수익금으로 기부를 하는 그런 취지의 팀으로 활동을 했었거든요.
음. 아, 네.
그때 제일 공연을 많이 하고 춤을 제일 많이 췄던 것 같아요.
음.
제일 즐겁게 추기도 했고 그때 만났던 친구들이 평생 친구가 된 것 같아요.
아. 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춤도 열정적으로 추고 또 이제 대회 나가서 받은 상금으로 기부도 하고 대회 나가서 상금 좀 많이 타신 편일까요?
네. 네네네. 대회는 저희가 딱 한 번 나갔어요. 딱 한 번 나갔는데 그때 우리가 군대를 이제 다 같이 가야 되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군대 가기 전이었는데 야, 우리 군대 가기 전에 그래도 큰 대회 한번 나가서 경험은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그래도 저희 딴에는 열심히 했는데 와, 가서 보니까 너무 다들 잘하시는 거예요.
음. 음. 오. 아.
어, 이거 큰일 났는데?
음.
싶어서 떨리는 마음으로 대회를 진행을 했죠.
네.
근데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오.
그래가지고 오, 이거 잘하면 되겠는데? 싶어가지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아, 제발 삼 등만 주셨으면은 좋겠다.
음.
그럼 정말 좋겠다 했는데 이 등까지 저희 이름이 안 나오는 거예요.
어.
보컬 대회랑 댄스 대회랑 합쳐서 하는 거였는데 두 부문 대상 발표를 할 때 저희 이름이 나와버린 거예요.
음. 아, 음. 아, 그러니까 보컬 총 다 해가지고.
네, 보컬 댄스 총 해서 그때 처음 대회 상금을 받아봤어요.
어머, 어머. 우와.
음,
크루 활동을 한 지 얼마나 됐을 때 대상을 받으셨어요?
이 년 정도? 일 년 반, 이 년? 네.
우와, 거의 일 년 반의 결실이 대상으로 돌아왔네요.
네. 네.
그럼 그때 상금을 꽤 받았을 것 같아요.
삼백만 원이었나? 네, 그 정도 그렇게 받았었어요.
오.
네.
어, 그,
기부 이백만 원 정도 하고 백만 원으로 저희 스피커, 버스킹 하려고 하면 스피커 필요하잖아요.
어, 네.
스피커도 하나 사고.
너무 마음이 예쁘다. 삼백만 원 받았는데 그중에 이백만 원을 기부하고 백만 원 고작 스피커 샀대.
<laughs>
음. 아, 총 어나컬크루 활동을 몇 년 하셨을까요?
스물한 살 때부터 지금까지 그래도 간간히 하고 있으니까 십 년 됐네요, 올해. 네.
십 년이요?
네.
완전 중견 아이돌.
<laughs>
<laughs> 아, 제가 또 아이돌 덕질을 하는데 저는 이제 슈퍼주니어라는 좀 올해로 이십 주년을 맞이한 오래된 그룹을 좋아하는데 이분들 얘기 들어보면 하루가 멀다게 싸워요.
네네. 아, 네네네. 네. 네.
근데 혹시 우성님께서는 크루 활동하시면서 다툰 적은 없으세요?
저는 보통 싸우는 성격이 아니라서 다른 사람들이랑 의견이 부딪혀 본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꼭 싸우는 애들이 정해져 있어요.
음, 맞아, 맞아.
맨날 싸우는 애들. 잘 놀다가 또 갑자기 싸워요.
음.
그런 애들이 계속 싸워가지고 저 일상 또 시작이네 이러고 있다가 또 애들이 또 심하게 놀려요.
<laughs> 아,
심하게 놀리다가도 한 명 삔또 상해가지고 집에 가고
<laughs> 뭐 얼마나 놀렸길래?
그 미친 듯이 놀리더라고요.
아, 네.
만약에 한 명이 좋아하는 여자애한테 차였어요.
네.
그럼 걔 이름 대신 그 좋아하는, 좋아했던 여자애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아, 짓궂다.
계속. <laughs> 그래서
아, 그럼, 그럼 저도 삐질 것 같은데요.
근데 삐지는 게 재밌으니까. <laughs>
<laughs> 우성님은 삐진 적 없으세요?
저도 많이 삐졌어요. <laughs>
아, 지금 크루의 평균 연령대가 어떻게 될까요?
한 삼십 대 정도. <laughs> 그리고 가게 웨이팅 하다 보면은 가위바위보해서 저기 찍고 오기, 룰렛 돌려가지고 중간에서 춤추기 하고 막 애기처럼 놀아야지.
네. 네. 음, 음. 아, 아, 우리 학원 부원장 선생님의 비밀스러운 사적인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네. 애들도 알걸요?
아.
<laughs>
확실히 어렸을 때 좋아하는 걸 통해서 만난 친구들은 계속 그렇게 그 느낌으로 가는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아주 어렸을 때부터 비보이도 하고 막 적극적으로 춤을 추셨다고 했는데 뭐 아이돌이나 프로댄서를 꿈꿨던 시절은 없으셨을까요?
네. 하고는 싶었어요.
음,
하고는 싶었는데 저는 이때까지 제가 계속 취미로 춤을 춘다 라고 생각을 계속 했었거든요.
음, 음, 어,
일을 하기 전까지. 그 고등학교 때 주변에서도 잘 춘다 해주고 주변에 막 멋있다 해주고 그러니까 어 나도 아이돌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막연히 생각을 계속 가지고는 있었어요.
음, 아, 음,
공연을 하면서 기획사에서 명함도 많이 받기도 했고 그러고 이제 또 계속 콧대가 계속 높아진 거죠. 어?
아,
나, 나 아이돌 하면 되겠는데? 언제는 진짜 조금 괜찮은 기회가 와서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네.
왜냐면 아버지한테 춤추는 거 비밀이니까. 그래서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안 된다, 아버지 알면 큰일 난다, 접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학원 운영을 잘 하고 계시지만 아이돌이나 댄서의 꿈을 저버리셨는데 그 꿈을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은 없으세요?
<clears throat> 네. 솔직히 조금 아쉽기는 한데 약간 꿈의 방향이 달라졌다고 생각을 해요.
음.
제가 원래 전 꿈이었으면은 무대를 직접 서는 게 제 꿈이었잖아요.
음.
다른 방법으로 무대를 서는 것 같아요. 아이들 연습시키고 작품 짜고 우리 아이들이 무대 위에 서서 하는 거 보면 저도 같이 위에 있는 거를 같이 느끼거든요.
아,
방향만 조금 달라졌을 뿐 똑같이 무대에 서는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음. 아, 아, 이 연습실 공간 자체도 무대다.
네. 맞아요. 맞아요. 딱, 딱 그런 느낌도 들어요.
음.
중간에서 제가 수업을 하고 있으면은 제가 주인공이 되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음.
분명 회원님들이 주인공이어야 되지만 <laughs> 여기서는 근데 지금 뭐든 될 수 있거든요. 프로댄서도 될 수 있고 제가 말을 재밌게 하면 개그맨도 될 수 있고 표정 연기를 하면 배우도 될 수 있고 너무 좋아요.
음. 아.
수업하는 게 아이들 가르치는 것도 너무 좋고.
음. 그럼 캐스팅을 여러 군데 받았다고 했는데 기억에 남는 그런 캐스팅 있을까요? 아, 이거는 놓치지 말고 했어야 했는데 뭐 이런 거나.
아, 고등학교 때 그때 받은 캐스팅은 놓치지 말고 할 걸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근데 기획사 이름 기억은 안 나는데 그때 당시 조금 유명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어느 한 공연을 갔는데 기획사 관계자분들이 많았나 봐요.
어.
엄청 많이 받은 거예요.
우와.
그 친구들한테 이렇게 <laughs>
아. <laughs> 우와.
친구들이 우와!
아.
<laughs> 그러고 다시 접어가지고 그냥 네 군대를 갔어야 됐어요.
진짜요? 너무 아깝다. 아, 근데
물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나이는 몇 살이시고 뭐 군대는 갔다 오셨냐.
음. 음.
제 나이 듣고 놀라시더라고요.
음.
스물셋 때였으니까 스물둘, 셋 때였으니까 나이 스물셋입니다 하고 아 군대는 다녀오셨어요?
네.
하니까 아니요 하니까 음.
아.
<laughs>
그 당시에는 부모님의 반대 때문에 이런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도 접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그 반대를 무릅쓰고 이렇게 춤과 관련된 일을 하고 계시는지 궁금해요.
네. 네. 반대를 무릅쓴 게 아니고 계속 반대를 하셔도 계속 춤을 추니까 아버지가 포기하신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음.
<laughs> 그냥 일상이 돼버린. 어, 우리 아들은 그냥 춤추는 애.
가스라이팅 하신 거네요.
아 맞아요.
<laughs>
가스라이팅보다는 약간 계속 말을 안 들은, 안, 아 가스라이팅이 맞네요.
네.
<laughs>
아, 저도 그랬어야 했는데 저도 이제 고등학생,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심지어 대학교 다닐 때까지 그 연기라는 꿈이 있었기 때문에 배우를 하고 싶었거든요.
네. 음. 네.
너무 부모님께서 반대를 적극적으로 하시고 대학교 선택조차도 이제 부모님 개입을 받아서 다시 못다 이룬 나의 연극영화과 대입 입시를 한번 해보자 하고 막 학원도 다니고 돈 벌면 거의 다 다 쓰고 그랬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때 저한테 문득 들었던 생각이 아, 어쩌면 나는 막연한 부모님의 반대만으로 꿈을 포기했던 건 아닐 수도 있겠다 라는 걸 성인이 돼서 다시 한번 도전했을 때 느꼈어요.
음.
저에 대한 믿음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내가 정말 배우를 할 만한 사람인가에 대한 믿음이 없었는데 우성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사전 인터뷰 때 비슷하게 해주셨어요.
음. 네네.
그때도 저랑 비슷한 마음이었을까요?
네. 저도 만약에 정말 제가 저에 대한 확신이 있었으면은 반대를 그냥 무릅쓰고 나 하고 싶어 하고 그냥 올라가서 했을 텐데 저도 그때 저는 그냥 제가 솔직히 춤을 그렇게 막 엄청 잘 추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그렇게 자신감도 없었고 하고 싶은 생각만 막연하게 있었고 저에 대한 믿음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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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서 잘 할 수 있을까라는 믿음이 좀 자기에 대한 좀 믿음이 좀 강했으면은 가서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지금은 좀 믿음이 있으신지.
네, 저는 저를 전적으로 믿고 있습니다.
아, <laughs> 지금은 본인을 믿고 계시지만 그때 십 대 시절 그리고 이십 대 초반의 우성님 시절에는 그게 없었잖아요.
네. 네네네.
그럼 지금의 우성님께서 십 대, 이십 대 우성님한테 네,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주눅 들지 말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 자신감 있게.
Going higher, 날 막을 수는 없어. 내가 가는 이 길에 더 이상 두려움은 없어. Going higher, 내가 바라던 순간 눈부시게 빛나는 또 다른 나를 보게 될 거야.
근데 어쨌든 우성님이랑 저 둘 다 그 꿈을 향해 가는 걸 한번 꺾었지만 어쨌든 취미로서라도 하다가 지금 각자의 삶을 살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지금의 삶에 만족하고 계시죠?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저처럼 중간에 꿈을 포기하고 그걸 전공하지 않은 분들한테도 우성님의 행보가 음, 정말 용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존댓말.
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 어떤 시련이 와도 절대 난 흔들리지 않아. 이겨낼 수 있어.
아.
그때 눈물이 팡 터지면서
진실은 언제나 하나인데 눈물이 터졌어요.
눈물이 너무 기특하고 너무 감동적이고 너무 잘해준 거예요. 얘들아 너무 잘했어. <laughs> 아 근데 진짜 내 새끼 같아요.
<laughs>
지금 딸만 지금, 지금 열 몇 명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나는 계속 춤출 거야 라고 계속 말을 하고 다녔는데.
내가 가는 이 길에 더 이상 두려움은 없어.